실수란 말이요. 실수 전체를 의미하는 거 알고 있지? 실수 전체에 대해서 함수 f가 다음 등식을 만족한다. 에프 마이너스 이와 에프 이의 값의 합을 구하라고 했어요. 에프엑스는 우리가 흔히 보던 거. 누가 문제요? 에프 일 마이너스 엑스 네가 문제요. 그렇지? 그러면 전혀 익숙하지 않은 게 나오면 얘를 없앨 궁리를 해봐. 근데 다행히 이 문제가는 풀이가 딱 하나밖에 없거든. 이제 기억할 수 있을 것 같아. 여러분, x 대신에 일 마이너스 x를 대입해 줄래요? 그럼 에프 일 마이너스 x 세 배의 f 일 빼기 내가 x 대신에 뭐 넣으라 했어? 일 마이너스 x 넣으라 했지? 아따, 함수 이렇게 이해하면 더 쉬워. 집어넣는 게 정의역 원소, 어떤 기능을 취하는 게 function, 나오는 게 치역 원소요. 뭐 나오겠어? A 넣어주면? 음. 그러면은 x 넣으면은 삼 엑스 나오지? 일 마이너스 x 나오면 일, 삼에, 아니, 세 배 일 마이너스 x 나오는 거야. 규칙은 똑같고 그 넣는 값만 다른 거니까 이렇게 정의, 정의해도 돼요. 자, 그래서 이거 정리하면 어떻게 돼요? 음. 에프 일 마이너스 x 더하기 삼 에프엑스는 두 배의 일 마이너스 x가 됩니다. 이제 이 식과 연립을 해가지고 우리의 목적인 에프엑스를 찾을 거야. 그럼 누가 사라지면 좋겠어? 에프 일 마이너스 x를 뭐 새로운 변수를 생각하면 돼. 너가 사라지면 좋겠어. 여기는 삼이 곱해져 있는데 여기는 아무것도 안 곱해져 있죠? 밑에 식에 몇 배 해줄까? 세 배. 여기 세 배. 보여요? 세 배. 서우야 보고 있어? 그래서 얘를 빼봐. 빼면 어떻게 될까? 삼 에프 일 마이너스 x, 삼 에프 일 마이너스 x 이렇게 사라져. 에프엑스 빼기 구 에프엑스니까 이엑스 빼기 여섯 배의 일 마이너스 x가 되는 거야. 이해됐어요? 에프 이랑 에프 마이너스 이는 너희가 계산하면 되죠? 아, 진짜 이해됐냐고. 익숙하지 않은 꼴을 사라지게 하자. 사라지게 하는 방법은 x 대신 일 마이너스 x를 집어넣어서 새로운 방정식을 만들어. 그 다음에 원래 식값 연립해가지고 얘 사라지게 해주면 돼. 다행이야. 이 풀이는 딱 하나밖에 없더라고, 이 문제는. 이렇게 해결해주면 되고요. 그 다음 이십칠 번. 이십칠 번 문제 위에 있는 개념 다 알고 계세요, 여러분? 올.
이렇게 이해해봐. y랑 에프엑스의 절대값이 같대. 그럼 절대값을 씌운 놈은요, 항상 영보다 크거나 같다 했잖아. 어? 근데 얘랑 y랑 같네? 아, y도 항상 영보다 크거나 같아야구나. 그러니까 y가 음수일 때는 존재 안 해야 하거든? 그래서 아, 그 뭐지? x축 밑에 있는 부분을 이렇게 뒤집어 올린 걸로 그려지는 거야. 두 번째, 어디에만 절대값이 있어? x에만 절대값이 있죠? 그러면 여러분, 이의 절대값이나 마이너스 이의 절대값은 어때요? 같죠? 그럼 에프 이의 값이나 에프 마이너스 이의 값은 어때야 돼? 같죠? 뭔 소리요? 이일 때 함수값과 마이너스 일일 때 함수값이 같다. 그럼 일일 때랑 마이너스 일 때도 같다. 삼과 마이너스 삼도 같다. 연결하면 어디 대칭이 된다? y축 대칭이 돼요. 그래서 이렇게 거, 기억합시다. x의 절대값이 있다. 그러면은 x에 삼을 넣거나 마이너스 삼을 넣거나 a를 넣거나 마이너스 a 넣거나 똑같은 함수값을 가져야 하니까 얘는 y축 대칭의 꼴로 그려지고 어디만 먼저 그려라? x가 양수인 범위. 부호를 바꾸지 않는 상태에서 그래프를 그린 다음에 얘를 y축 대칭해주면 돼요. 세 번째, x, y의 절대값 쓰면은 방금 이 번에 반대요. 얘는 y가 양수인 범위만, 범위만 그려서 x축 대칭해주면 돼요. 네 번째는요. x, y 둘 다 절대값이 있습니다. 얘는 이걸 그려주면 잘 이해하더라고. 이거 한번 봐볼래? x의 절대값 더하기 y의 절대값은 이다 라는 그래프를 그려볼게요. 자, 얘는 그 범위를 네 개로 나눌 수 있어요. 자, x가 양수 음수일 때 두 가지, y가 양수 음수일 때 두 가지, 둘을 동시에 만족해야 하니까 이 곱하기 이에서 네 가지. 즉 x가 양수, y가 양수일 때 x 양수고 y 음수, x가 음수고 y 양수, 둘 다 음수. 둘 다 양수라면 절대값 그냥 벗기고 나오죠? 그냥 벗기고 반대로, 반대로 그대로, 둘 다 부호 반대로. 자, 이거 한번 그려볼게요. x 플러스 y니 x절편 얼마야? y에 영 넣으면 이. 그다음에 y절편은 x에 영 넣으면 이지? 다 그리는 게 아니야. 어디만 그리라는 얘기야? 둘 다 양수인 범위는 제 몇 사분면에만 그려라. 일 사분면에. 두 번째, x 양수고 y 음수일 때 이 그래프를 그리래요. x 절편은 이고 y 절편은 마이너스 이가 되어서 이렇게 직선 그릴 수 있는데 어디만 그려라? x 양수고 y 음수니까 사 사분면만 그려라. 계속 가볼까? 음수 양수일 때는 이 그래프를 따르는데 x 절편은 마이너스 이고 y 절편은 이란다. 근데 x만 음수 y가 양수니까 얘는 이 사분면만 그리란 뜻. 원래 이렇게 다 그릴 건데 이렇게 생략된 거예요. 마지막은 여기만.
즉 x, y 모두 양수일 때 이 그래프 있지? 얘를 x축, y축, 원점 대칭한 그래프야. 두 쪽 다 절대값이 있으면은 둘 다 양수인 범위를 그린 다음에 세 군데에 대해 대칭시켜주면 돼. 아셨어요? 자, 이십칠 번. 기역, 이 그래프 어떻게 된다고? x의 절대값에 있으면 x가 양수인 범위만 그려, 이거를. 그런 다음에 y축 대칭해주면 돼. 이해했어? 얘랑 y는 일과의 교점 몇 개 나와? 세 개 나오지? 일 번 아, 기역 맞았어. 다음 니은. 니은은 에프엑스 전체 절대값 있으니까 x축 아래 있는 부분을 뒤집어 깐 거야. 이렇게. 얘랑 y는 일과 교점 몇 개 나와요? 맞네요. 다음 디귿. 디귿은 x에도 y에도 절대값이 있거든요. 이 그래프는 x, y가 모두 양수인, 즉 일, 사분에만 그려, 그래프를 이렇게. 보여 얘들아? 얘를 x축, y축 원점 대칭해주면 돼. 얘랑 y는 일과 교점 몇 개 나와? 세 개. 다 맞아. 알겠어? 한 김에 이십팔 도 해. 이거를 한 번에 그리려면 힘들어. 알겠지? 자, 어디서 시작해? 일 단계 얘를 그려. 이 단계 여기 몇 배 해줘? 두 배 해줘. 삼 단계 여기서 얼마 빼줘? 삼 빼줘. 그 다음 그 전체에 뭘 씌웠어? 절대값을 씌웠어. 자, 이 그래프 기억나? 무슨 모양? 어메. 아이고. 이렇게 V자로 그려진 거 기억나십니까, 여러분? 이게 일 단계 그래프야. 아예 됐냐고. 여기 식 뭐야? y는 x고 이쪽은 마이너스 x죠? 걔를 몇 배 해라, 이 단계. 두 배. 두 배 y는 이엑스를 그런 뜻이에요. 이엑스니까 그래프가 점점 어떻게 되겠어요? 좀 더? 좀 더 뭐지? 폭이 좁겠죠? 이렇게 이 단계. 자, 삼 단계. 빼기 삼 하라는 말은 뭔 소리야? y축 방향으로 얼마 내려라. 그럼 여기가 원점인데 나 여기 삼만큼 내리면 여기서. 파란색 그래프를 지금 삼만큼 내리라는 뜻이야. 이렇게.
이해되셨어요? 자, 그럼 여기, 여기 좌표 뭘까요, 여러분? X절편? 기울기가 이니까 이, 일, 여기 b가 일 대 이거든? 일이 삼이니까 여기는 이분의 삼이야. 마지막으로 절대값을 씌웠다는 얘기는 x축 아래 있는 부분 위로 뒤집어 올려라. 그럼 영, 마이너스 삼은 어디로 올라온다? 영, 삼으로 올라온다. 얘가 바로 문제에서 주어진 함, 말하는 함수예요. 넓이 어떻게 될까요, 여러분? 밑변은 이분의 삼에서 마이너스 이분의 삼이니까 삼, 높이도 삼. 아니, 어디랑 둘러싸인 둘이, 어디 넓이 그랬어? y는 삼이니까 여기 넓이 구하라. 여기 좌표 어떻게 돼요? y좌표가 영에서 삼으로 삼 올라왔죠? 그럼 x 변화가 이분의 삼이니까 여기 좌표는 삼, 삼이다. 그래서 s는 이분의 일에 삼각형 두 개 있죠? 삼 곱하기 삼이 두 개.